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국민의힘 전성하 예비후보가 이번 보선에서 청년 후보는 당의 미래이자 신성장 동력이라며 중앙당과 부산시당이 공정경제 차원에서 청년 후보 경쟁의 장을 만들어줄 것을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성하 예비후보는 국민의힘 중앙당 차원에서 청년당 창당을 하는데, 정작 부산시장 보선에서는 청년 후보에 대한 가산점 논의는커녕 전현직 중진의원들이 특정 후보 밀어주기에 나서고 있다는 소문이 들린다면서 그러면 그분들의 입지는 좋아질지 몰라도 당의 미래는 어둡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전 예비후보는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책 3호 공약인 여성종합정책과 4호 공약인 스마트 시스템을 활용한 건강복지도시 구축을 발표하고 시장이 되면 5년 안에 이 사업들을 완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 예비후보는 평화시장과 자유시장 등 민생현장 투어에 나선 가운데 지난달 8일 예비후보 등록 후 지금까지 현장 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 예비후보는 현장 투어 결과 정치가 확 바뀌어야 한다는 게 대부분의 민심이었다면서 새해부터는 공정과 양심 정치를 기치로 코로나에 지친 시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행보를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전 예비후보는 최근 정치권의 논란이 됐던 사죄론과 사면론에 대해 국민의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의 사죄론은 늦은 감이 있지만 광주 전남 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국민 화합을 위해 매우 잘한 일이었다며 민주당 이낙연 대표의 사죄론은 집권 여당의 대표로서 추진할 수는 있지만 보궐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정치공학이나 실언으로 결론이 난다면 국민들이 큰 실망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